자, 우리나라 구전설화 중에서 어, 임진왜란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런데 보통 설화들은 민족 단위나 국가 단위로 이렇게 알려지지 않는데 희한하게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 그런 민담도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김제의 보물상자 전설이에요.
음.
보물상자 전설. 그 김제의 정평구라는 사람이 어떠한 활약을 했는지 박지민 아나운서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뭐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전라북도 김제시 제월동에서 전해 내려오는 보물상자 이야기라는 재미있는 전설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일단 주인공은 김제 사람이고 정평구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꾀가 굉장히 많아요. 한 일화로 이제 왜적들이 항상 공격해오는 그 공격 길목에 이 정평구가 상자를 수십 개를 놓아둔 적이 있습니다.
어허.
어허.
그런데 이 상자가 좀 보기에 좀 보물상자처럼 보여서 왜적들이 보물상자인가 보다 하고 상자를 다 열어봤는데
열어봤는데.
네.
갑자기 이 상자에서 수많은 벌들이 쏟아져 나와서 왜적들은 굉장히 막대한 피해를 입게 돼요.
어.
네.
그러니까 뭐 벌에 막 쏘이니까 왜적들이 협곡에 피하려고 들어갑니다.
네.
가야지, 가야지.
음.
어.
갔는데 그 협곡에 또 다른 상자들이 또 수십 개가 놓여 있는 거예요. 이것도 분명히 벌이겠구나 하고 상자를 불태웁니다.
어.
그러니까 갑자기 이 불이 붙은 상자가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왜?
알고 보니 이 상자 안에는 화약을 넣어뒀던 거죠.
이번엔 벌이 아니구나. 똑똑하네. 꾀가 많네.
또 아.
네, 그렇게 왜적들은 몰살당했다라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어, 부비트랩이네, 부비트랩.
네,
어.
그러게.
그렇죠.
어, 근데 이거는 전설이라고 또 하셨네요. 그러면은 임진왜란 당시 활약했던 실존 인물의 업적을 다룬 것 같은데 저는.
네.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이거는 역사가 되는 게 아닌가요?
그러니까 역사 같은데?
좋은 질문입니다.
네.
역사 같죠?
네.
그러니까.
근데 아닙니다.
어, 왜?
아이.
전설입니다.
그래요?
왜, 왜, 왜?
왜요? 차이가 뭐예요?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뭘까요?
그게 어, 알고 모른다의 그 차이가 아니까.
네.
그러면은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그런 뭐 어떤 종이나 이런 데에다가 기록이나 이런 걸 남겨져 있다 없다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기록이 있으면 역사고
네.
네.
기록이 없으면 전설이다.
네.
뭐, 뭐 그러는 거?
음.
그러면 전설로 입에서 입으로 전승되다가 먼 훗날 기록되면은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그건 뭐죠? 음. 네.
어.
나중에 야, 이거 글로 남기자 뭐 이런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것도 이제 그 기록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역사가 되나?
역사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럼 역사로 누구나 만들 수 있죠? 구전되던 거 다 기록해버리면
어, 너무
어,
어, 교,
역사고요.
헷갈려요.
어, 교수님이
뭐 그럼 어떻게?
네.
네.
빡빡하신데 지금.
네, 상당히 헷갈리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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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니컬하시고.
그래서 중요한 쟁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록한 시점입니다.
아, 시점.
네. 그래서 기록을 할 그 시점이 당사자 또는 당대의 사람들이 사실이라고 믿고 기록한 것,
네.
어.
그것을 직접 사료라고 합니다.
어.
직접 사료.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다가 나중에 기록된 것, 그걸 간접 사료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제 이해되셨죠?
아, 네네네.
네.
역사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직접 사료가 있어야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시점.
음.
그
음.
지금 소개해 주신 정평구의 보물상자 이야기가 이미 국가적으로 다 소문이 났잖아요.
시대. 네.
그렇죠.
다 역사인 것처럼 느껴졌는데 없습니다.
네.
뭐가?
직접 사료.
직접 사료가 없습니다. 네.
어,
그럼,
그래서 전설입니다.
아쉽다.
어.
그럼 역사가 아니고 그러면 정- 정평구 이야기는 전설이네.
전설인 거죠.
전설입니다.
전설.
아직까지는.
음.
네.
나는 그 역사로 알고 있었어.
네. 직접 사료가 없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벌 몇 마리 차출되고 뭐 폭탄 몇, 어디서 제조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아.
심지어 정평구라는 무관이 임진왜란 때 활약했던 것도 다 정사의 기록으로 있습니다.
어, 근데 왜
그러니까.
다 검증됐어요.
아,
그런데도 전설입니다.
야,
역사로 인정받지 못하는 거죠.
깐깐하다. 직접 사료로
네.
아주 뭐.
인정받으려면.
그래서 그럼 이 시점에서 전설과 역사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박지민 아나운서님께서 소개해 주시죠.
그래요.
네, 이걸 들으시면 이제 조금 이해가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근데 전설과 역사는 차이점보다도 의외로 공통점이 더 많아요.
응.
전승자의 태도, 그리고 뭐 시간과 장소, 주인공 등은 거의 보시다시피 유사한데요. 차이점이 있으면은 이 증거물이 공신력 있는 직접 사료의 존재 여부,
네.
아.
그리고 전승 범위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일단 전승 범위도 전설과 역사를 구분하는 게 약간 모호해요.
어.
지역적, 국가적 살짝
네.
네.
모호한데요.
네.
어, 그 임진왜란 당시에 이 적을 무찔렀다는 정평구 전설이나 이순신 장군 같은 이야기는 전국적으로 다들 아시고 널리 알려져 있는데,
네네네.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역적이라기보다는 전승 범위가 또 국가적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야, 어렵다.
네.
그런데, 그런데 운이 좋게 이런 전설이 나중에 직접 사료라 그럴까요?
네.
뭔가 뭐 증거가, 증좌가 발견되면 이거 역사가 되는 겁니까?
네. 네, 물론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 임진왜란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이순신 장군이 뭘 썼습니까?
아, 난중일기 전쟁통에 그냥.
매일매일. 예. 예, 난중에 안 쓰고 계속 하루하루 계속 썼잖아요.
그렇지.
네.
맞아요. 아, 난중에.
일기를. 난중일기를 쓰셨는데 그럼 그거는 직접 사료로 인정이 되는 겁니까?
네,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와 같은 것을 개인 기록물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개인 기록물이 모두 직접 사료로 인정받을 수는 없습니다.
네.
어.
대부분 인정을 못 받고요.
네.
네.
이순신 장군님 정도 돼야 인정받습니다.
아, 아, 그래도 어떤
아, 사람에 따라.
네.
국가적인 공신력이 있는 사람이어야지만 또 직접 사료로 인정을 해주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신력 있는 사료의 요건이 있죠.
네.
조선왕조 실록 수준.
네.
어.
마찬가지로 개인 기록물을 작성한 사람도 그 정도의 공신력 있는 인물이 작성한 개인 기록물만 그것도 심사숙고해서 검증을 거쳐서 사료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난중일기 썼을 때 이순신 장군은 약간 그런 사람이 있고 그 당시 임진년에 그런 전쟁 상황을 보면서 그걸 쳐다보고 있었던 동네 어떤 김봉식이라는 사람은 인정이 안 되는 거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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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야, 오케이.
기록이 있어도
이해됐어.
네.
네.
네, 그 신빙성의 의심을 계속 받게 되죠.
네.
네.
어. 어, 교, 교수님, 그러면 어, 안내라는 사람은 예를 들면 우리 이 차 대전 뭐 독일 뭐 그 전쟁 그때 있잖아요.
그래서 네. 네. 네.
맞아, 맞아.
그분이 뭘 한 건 아니잖아요. 뭐 해군 무슨 제독도 아니었고
그렇죠.
어, 맞네요.
그러면은 역사가 아닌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예, 브이로그잖아요. 그죠?
안내 일기를 작성한 안내양은 내 일기가 사료가 될 거라고 의식하고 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개인 기록물에 불과했는데
네.
네.
나중에 전쟁이 끝나고 안내양의 아버지가 그걸 출판을 했죠.
네. 어.
안내일기로.
음.
어.
그게 세상에 이제 흥행을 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참상을 알리는 사료로서의 가치가 부각됐기 때문에 그 사망할 당시에는 공신력 있는 인물이나 위인은 아니었지만
네. 어.
아니었지만,
네.
남긴 개인 기록물이 후대에 재평가되면서 직접 사료로 인정을 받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 그러면 안내 그분의 아버지가 대단한 분이셨네.
오.
네.
그러게요.
지금까지는 전설과 역사를 이제 비교하면서 거의 웬만하면 다 전설이고
네네. 네.
네.
역사로 인정받기 어렵다.
어렵다.
그렇죠.
네.
네, 그런 이제 사례를 쭉 설명드렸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떤 경우죠?
계속 전설인 줄 알고 있었는데
반대.
네.
다시 되돌아보니까 역사였다.
어.
어.
아.
역사로 인정할 만한 가치가 있다로 재평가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아, 진짜요?
네,
어려,
이야.
이순신 장군 정도의 공신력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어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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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반열에는 어떤 분이 있을까요? 임진왜란 당시에 재상이었던 유성룡 선생님이 있습니다. 네, 서애 유성룡 선생님의 관련된 전설 중에서도 역사로 재평가받은 게 있습니다.
아.
네, 그걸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모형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네.
자, 앞에 있는 모형 한번 보실까요?
오.
다리 모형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다리예요?
네, 가운데 강이 있죠?
네.
임진강입니다.
어?
임진각.
네, 파주.
파주 여기 좀만 가면 있어.
아.
맞아.
네, 파주 임진강이고요.
응.
지금 오늘날 볼 수 있는 다리는 아니고 조선시대에 가설한 다리인데요.
응. 네.
출렁다리라고 하죠.
출렁.
네,
어.
출렁? 출렁.
출렁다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이 출렁다리 윗부분은 흙으로 이렇게 상판을 덮었는데
출렁, 출렁. 갈라져.
어.
안에 구조를 보여주려고 상판을 좀
네.
아.
걷어냈습니다.
아.
네네네.
이렇게 칡으로 엮어서 만든 음. 출렁다리예요.
이 내구성이 좀 없어 보이는데? 그 만약에 진짜로 이 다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면 이렇게 모든 조선시대 사람들이 오래 쓸 수 있을까요, 이걸?
네. 네. 이게 이 다리를 어떻게 가설했는지는 유성룡, 누구예요?
어. 저, 예.
임진왜란 당시 재상이었죠?
네.
이순신 아저씨 친구.
네, 유성룡의 그 유명한 징비록에 이 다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상세하게 기록을 남겼습니다.
아. 아.
궁금하시죠?
네.
네.
네, 그럼 박지민 아나운서님께서 이 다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징비록의 기록을 설명해 주시죠.
네. 어이, 뭐?
이 유성룡의 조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열다섯 개의 긴 동아줄이 다리를 떠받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어.
지금 이게 떠받치는 구조고요.
네.
위에 실제로는 다리를 얹어 놓습니다. 지금 다리를 걷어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열다섯 개의 동아줄을 연결한 통나무는 지금 보시면 두 개의 기둥에 튼튼하게 박혀 있죠.
어. 예. 네.
그렇죠.
이는 오늘날 교량의 앵커리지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어, 어.
이 조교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일단 줄을 만들어야 하는데
네.
둘.
이 줄을 칡으로 만들어요.
어, 아, 그래서
칙, 칙.
어.
그, 아, 튼튼해.
네, 칡.
칙, 아.
어.
네, 줄을 일단 양쪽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겨야 될 것
음식.
네네.
같은데 줄을 양쪽으로 팽팽하게 당기려면은 줄에 막대기를 꽂아서 비틀어서 당기는 방법으로 사용을 합니다.
아, 저렇게 주리를
아, 저런 식으로.
네, 맞아요.
트네. 그죠?
열다섯 개의 줄을 정말 양쪽으로 팽팽하게 당기기 위해서는 협동심이 중요한데 양쪽에서 각각 오백 명의 사람들이 일제히 막대기를 동아줄에 꽂고 돌려야 합니다.
어. 그렇죠. 우와. 으흠. 어.
그러면은 팽팽해진 열다섯 개의 줄이 완성이 되겠죠?
그렇죠.
이때 다시 가로줄이 교차하도록 엮으면서 그물망을 형성을 해줍니다.
아. 아,
튼튼하겠다.
네, 그게 딱 이 모습이고요.
그렇게. 어. 네.
그 위에 이제 갈대와 흙을 덮어서 다리 상판을 완성하면 되죠.
네.
아, 튼튼하겠네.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도 일기에 불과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사료에 필적하죠.
네.
그렇죠. 어.
나라를 위해서 이순신 장군이 어떤 분인지 다 아니까. 네. 그래서 개인의 행적이 나의 기록물의 가치를 높인다.
아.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아, 그럼 진짜 잘 살아야겠다.
자, 오늘 많은 이야기 했는데요.
나 이해됐어.
네.
네.
구전설화 중심으로 이제 후반부에는 전설과 역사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다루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눈 건 소감이 어떠셨는지 이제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네. 뭐, 아, 다른 게 아니라 이, 이걸 보고 나서 아, 제가 약간 명예욕이 있는데 더 진짜로 공신력 있는 사람이 돼서 제 일기, 뭐
네. 네. 네.
어,
싸이월드에 쓴 거 이거 다 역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예, 인스타도. 예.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네.
야망이 생기셨네요.
조의 일기.
네.
네.
<laughs> 야망이 있습니다.
<laughs>
야망이. 예, 예.
야.
아, 근데 그 기존에는 이 차이를 뭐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조차 못했었는데 오늘 뭔가 구분을 딱 지어놓으니까
음.
네.
음.
어, 좀 어디 가서 이제 자랑할 수 있겠다
네.
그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뿌듯하네요. 오늘 수업
음.
그렇죠.
열심히 들은 것 같습니다.
아.
너도 자기 과시가 과해.
네.
음.
아, 이것도 말 그대로
<laughs>
<laughs> 네.
구전설화, 막 입에서 입으로. 근데 어떻게
네.
음.
입에서 보기 보면 좀 교수님한테 입에서 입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죠.
어.
그래, 저는 지금까지 전설로 살았다면 앞으로는 역사로 살겠습니다.
아, 자, 아, 좋습니다.
아, 뿌이, 뿌이, 뿌이.
자,
아.
네.
오늘 매체 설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음.
그동안 아까 농담으로 얘기도 했잖아요. 수능에 안 나오니까 아무도 몰랐다. 정말 아무도 몰라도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양한 매체가 다시 부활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문화 콘텐츠란 이유만으로 다시 신화전설 민담의 시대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매체는 우리가 먹고 살아야 할 문화 콘텐츠의 자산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능에 안 배워, 안 나왔기 때문에 대충 배웠다.
맞아요. 음.
이게 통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이제는 좀 생각을 바꿔서 매체가 만들어내는 설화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함께 깊게 탐구할 수 있는 그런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음. 아.
네, 오늘 긴 시간 네, 함께 이야기 나누어서 즐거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